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히후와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음이라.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여호야립이요 둘째는 여다야요 다섯째는 말기야요 여섯째는 미야민이요 아홉째는 예수아요 열째는 스가냐요 열셋째는 훗바요 열넷째는 예스부압이요 열일곱째는 헤실이요 열여덟째는 합비세스요 스물한째는 야긴이요 스물둘째는 가물이요. 이와 같은 직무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르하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중에 우두머리 잇시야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장자 여리야와 둘째 아마랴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므암이요. 미가의 아우 이스라와 잇시야의 아들 중에는 스가랴이며 므라리의 자손 야하시야에게서 난 자는 브노와 소함과 삭굴과 이브리요.
기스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 여라므엘이요. 함께 읽겠습니다. 이 여러 사람도 다윗 왕과 사독과 아히멜렉과 제사장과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윗이 나라를 세워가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체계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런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늘 다윗의 마음, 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들의 마음으로, 합한 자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요즘 계속 좀 사람 이름이 많이 나와서 좀 어렵죠. 네. 다윗이 계속 사람들을 세우는 모습들을 이번 주 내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제 좀 그 읽는 분량도 좀 많고 또 사람들의 이름이 생소한 이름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오늘 본문은 그 이제 성전에서 일하는 제사장들과 또 레위 지파 사람들의 이제 사람들을 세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전 안에는 이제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아론 자손, 아론도 레위 지파 사람이지만 특별히 모세의 형 아론을 택해서 아론 자손에게 제사장의 역할을 맡겼고요. 그 아론 자손 외에 나머지 레위 지파 사람들, 모세 자손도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그 레위 지파로서 성전에 일어나는 제사 외에 나머지 일들을 할 수 있도록 이제 맡긴 거죠. 그래서 성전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이제 음식을 하는 것도 있고 떡을 굽기도 하고 이렇게 정리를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데요. 그런 일들을 이제 나눠서 하는 거죠. 문지기라든지 여러 가지 일들, 찬송한다든지 이런 일들을 다른 레위 지파 사람들이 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에는 아론의 자손인데 아론에게는 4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1절에 보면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있었는데 나답과 아비후가 2절에 보면 먼저 아버지보다 먼저 죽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레위기 10장에 보면 이 두 아들이 하나님의 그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정하지 않은 불을 사용하다가 이제 그 하나님께로부터 불이 나서 이제 삼켰다. 그래서 이제 이 두 사람이 죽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그 이제 엘르아살과 이다말 이 두 아들로부터 제사장의 그 이제 가문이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모세 시대 이후에 이제 다윗까지 오면서 이제 많은 후손이 났을 겁니다. 근데 다윗이 봤을 때 엘르아살 집안과 이다말 집안이 이제 거의 이제 많은 이제 인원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엘르아살 자손 중에는 16명의 우두머리를 세웠고 이다말 자손 중에는 8명의 이제 우두머리를 세워서 총 24명의 이제 우두머리, 그러니까 우두머리들을 이제 제사장으로 이제 뽑은 거죠. 근데 그 다윗이 3절에 보면 엘르아살 자손 중에는 사독이라는 그 제사장과 이다말 자손 중에는 아히멜렉이라는 두 사람을, 두 이제 가문의 사람을 똑같이 이제 그 두 우두머리를 세운 거죠. 그 두 우두머리 아래에 이제 16명, 8명씩 이렇게 제사장들을 했는데요. 근데 그 제사장의 그 이제 제사장들이 제사를 이제 맡아서 섬기는데 24명이 돌아가면서 섬기는 거죠. 12달에 이제 두 이제 사람씩 들어가는 거니까 한 사람이 이제 보름씩 담당하겠죠. 1년에, 한 달에 반을 담당을 해서 이제 1년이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한 달에 반만 들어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쭉 그 사람의 이름이, 24사람의 이름이 쭉 기록되어 있는데요. 9절에 보면 그 끝에, 10절이군요. 10절 끝에 보면 여덟째 아비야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아비야가 예수님의 그 복음서에 보면 세례 요한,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오기 전에 세례 요한의 아버지 스가랴가 이제 나오는데, 이 스가랴가 이 아비야 반열의 이제 제사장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24 그 반열의 제사장이 다윗 시대부터 예수님 당시까지 내려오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다윗이 BC 1000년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1000년 동안 이 시스템이 그대로 보존되면서 내려왔다는 것이죠. 그만큼 다윗이 아주 공평하고 공정하게 잘 만든 그런 체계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가랴가 그 아비야 반열을 따라서 그 들어가서 제사를 이제 담당했고, 또 지성소까지 이제 들어갔고, 이제 그 제사의 역할을 한 거죠. 지성소는 이제 대제사장만 들어가지만 이 아비야 반열로 그 성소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제사를 담당을 한 건데요. 근데 이제 이걸 보면 아주 공정하게 그 제비를 뽑아서 순서를 정한 거죠. 이렇게 순서가 아주 공정하게 또 공평하게 나눠졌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이제 레위 자손이 나오는데요. 아론 자손 외에 레위 지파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들도 제비를 뽑아서 나눠서요. 31절에 보면 제비를 뽑아서 결정했고, 그래서 장자 가문이나 막내 가문의 그런 그 이제 차이가 없이 이제 그렇게 차이 없이 막 섞여서 제비를 뽑아서 결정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자라고 더 이득을 보거나 또 막내라고 더 손해를 보지 않도록 그런 불만이 없도록 한 것인데요.
이런 분쟁의 요소, 또 불만의 어떤 그런 요소를 이제 차단하는 거죠. 우리가 교회를 할 때나 우리가 할 때 되게 그게 중요합니다. 아예 처음부터 공정하게 하는 것, 공평하게 나누는 것이 되게 중요한데요. 이 두 가지 관점이 있더라고요. 뭐냐면 이거를 나눌 때 나누는 사람 입장에서 공정하게 나눠줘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공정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불만이 없도록. 근데 받는 사람 입장에도 이 공정한 게 되게 중요해요. 특히 그 봉사를 할 때는 이게 봉사는 다들 좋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나는 빠지고 싶거든요. 하지만 나도 공정하게 해야 되는 것이죠. 위에서 나눠줄 때도 공정하게 나눠줘야 되지만 밑에서 나눔을 받을 때도 나는 아직 믿음이 어리고 아직 부족하고 교회도 얼마 안 나왔는데 이렇게 해서 빼기 시작하면 나중에 이제 올 연말에 여러 가지 임원들 선출하고 할 때요. 꼭 이제 공정하게 나눠서 기회를 줘야 되는 거죠. 회장이나 이런 총무나 이런 역할도 공정하게 줘야 되지만 받는 사람 입장에서도 자기가 계속 빼면 안 되는 거죠. 자기의 순서에서는 남들이 했으면 자기도 감당하면서 믿음이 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공정하게 나눌 뿐만 아니라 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아, 나도 역할을 해야지, 그래야 공평하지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교회가 돌아갈 때 교회가 훨씬 더 은혜가 있고 또 불만도 없고 그 하나님의 방법대로 잘 운영이 되고 이제 은혜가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할 때 기도하면서 잘 공평하게 잘 역할이 나눠지도록, 또 하는 사람도 그래서 기쁨으로 잘 자기의 의무도 잘 감당할 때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은혜, 또 이 교회 내에서의 어떤 권리도 잘 감당하고 누릴 수 있는 것을 늘 이제 기억하고 우리 이제 특히 연말에 기도하면서 잘 역할을 분담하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늘 내가 뭔가를 할 때 늘 공정하고 공평하게 일을 처리하려고 하는 그 마음을 늘 하나님 주시옵소서. 그래서 혹시 피해가 가는 사람이 없도록, 또 혹시나 불만의 요소가 없는지 늘 돌아보면서 기도하면서 감당할 때 우리 교회 내 귀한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우리 교회가 늘 바르고 공정하고 투명하게 모든 행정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모든 교우들에게 공평한 기회가 갈 뿐만 아니라 또 우리 모든 교우들이 또 다 참여하는, 그래서 새신자라고 해서 또 아니면 더 많이 오래 교회를 다녔다고 해서 더 역할이라든지 더 많이 하거나 적게 하는 것이 아니라 늘 공평하게 공정하게 서로가 열심으로 교회를 위하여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충성하는 그런 교회가 돼서 아름다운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늘 교회를 일을 하든 우리 세상의 일을 하든 어떠한 일을 하든 늘 공정하고 공평하게 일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공정하고 공평하지 못할 때 피해를 입는 사람이 있고 또 불만을 가진 사람이 생겨납니다. 아버지, 혹시 내가 그러지 않는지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내가 그런 역할을 감당하는 공정한 역할, 공평한 역할 감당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도 늘 바르고 공정하고 투명한 교회가 되어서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정말 바르다라는 것을 인정하게 하여 주시고 모든 교우들에게 공평한 기회를 줄 수 있는 교회, 또 우리 모든 교우들이 또 공평하게 일에 참여하고 함께 섬기는 그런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살아갈 때 늘 염두에 둬야 될 것을 배웠습니다. 늘 공정하고 공평한지를, 그렇게 일을 처리하고 있는지를 돌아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공정하고 공평하지 못할 때 피해 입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또 불만이 생기는 사람이 있을 수 있사오니 우리가 그런 우를 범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정말 늘 공정하게 공평하게 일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늘 바르게 하여 주시고 공정하게 하여 주시고 투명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모든 교우들에게, 모든 교우들이 볼 때 우리 교회가 정말 아름다운 교회, 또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 공평한 기회를 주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 아무런 문제 없이 아무런 불만 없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우들도 어떤 일을 감당하고 봉사를 감당할 때 새가족이라고 해서 빼거나 또 믿음이 어리다고 해서 빼는 것이 아니라 또 교회를 오래 다녔고 오래 섬겼다고 해서 더 많은 어떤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균형이 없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정말 모든 사람이 함께 참여하여 공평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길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그런 모습이들이 정말 모든 곳에 드러나는 그런 교회가 되어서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 모든 교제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